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가리켜서 뭐라고 부르죠? 사랑장이라고 부르듯이 히브리서 십일 장을 가리켜서 뭐라고 부릅니까? 네, 대부분 다 아시죠? 믿음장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저는 특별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믿음에 관한 십일 장을 쭉 강해를 해나갈 터인데, 놀라운 것은 믿음은 또는 믿음으로, faith is 아니면 by faith, 믿음, 믿음으로 라고 하는 말씀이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의 가장 주제입니다. 근데 십일 장 일 절에 믿음은 faith is 하고 말씀되기 전에 바로 그 직전에, 그러니까 십 장 마지막 절에 보면 두 번씩이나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. 바로 그 직전에 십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면 뒤로 물러가면, 삼십팔 절에 뒤로 물러가면, 또 삼십구 절에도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너희들이 아니라 믿음으로 영혼들을 구원할 너희라. 뒤로 물러가면, 이 말은 너희 믿음이, 다른 건 몰라도 그리스도 예수를 향한 너희 믿음이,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너희 믿음이 뒤로 물러가면 그러면 다 침륜에 빠진다는 것입니다. 파괴되고 말 것이라는 것입니다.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십일 장에 들어와서 믿음은 하고 믿음이 뭔지를 선포하기 시작합니다. 예, 이 말씀대로 믿음의 밀림은 다 밀립니다. 믿음이 파산되면 나라도 가정도 국가도 사회도 자녀들도 다 파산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의 배경이 바로 그 앞에 뒤로 밀리지 말라. 믿음은 뒤로 밀리는 법이 아니다. 앞으로 나가는 것이 믿음이지. 예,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. 사실 어쩌다 피치 못하게 이혼하는 부부들을 이렇게 볼 때도 제가 이제는 틀림없이 보는 게 있어요. 그분들이 먼저 사랑부터 쪼개지고 뭐 집이 결단이 나고 그런 거 없습니다. 부부간에 제일 먼저 터지는 일은 부부간에 불신이 생기고 부부간에 믿음이 깨져버리면 그 다음에 사랑이 깨지고 그 다음에 그 가족이 다 쪼개지고 깨지는 것이에요. 먼저 믿음이 없어지는 게 항상 우리의 삶에서 문제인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믿음, 믿음, 믿음 제목을 강조하면서 믿음을 세 번 쓰셨는데, 썼는데 설교 제목으로, 여러분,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믿음이기 때문입니다. 히브리서 십일 장을 택하여 몇 달 동안 강의하는 것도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해드리는 거예요. 우리 크리스천들로서 믿음보다 더 앞서고 믿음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하는 말입니다. 오늘 이백삼십사 년 전에 천칠백칠십육 년에 미국이 독립을 선포했습니다. 아직도 천칠백칠십육 년은 영국과 한참 전쟁을 할 때였어요. 그 몇 년 후에야 비로소 전쟁이 끝났습니다. 그 전쟁의 와중에 독립선언서를 발표하고 이날을 July the fourth, Independence Day로 온 미국이 지키고 있습니다. 조지 워싱턴과 그 미국을 독립하려는 그 founder들, 국부들의 마음속에 그들은 거의 지금 기준으로 보면 목사들 수준이었어요. 선지자들 수준이었습니다. 비록 이 땅이 우리가 식민지로 침탈을 당하고 있지만 우리가 믿건대 반드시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 이 나라가 이 땅에 독립이 돼서 신앙의 자유를 가지고 인권의 평등을 가질 수 있는 나라를 우리가 세울 수 있도록 믿음을 주옵소서 하고 그들이 싸웠습니다. 그래서 그것이 이백삼십사 년 전에 독립이 선포된 것이에요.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역사를 만듭니다. 믿음 있는 사람들과 하나님은 함께 일하십니다. 인간에게 작은 단위의 가정이든지 individually 개인이든지 한 나라든지 믿음에 따라서 삶은 결정이 되게 되어 있어요. 믿음이 가장 중요합니다. 믿을 수 있는 사람, 믿을 수 있는 나라에 살고 있는 것, 믿을 수 있는 직장에 다니는 것, 그 동네도 믿을 수 있는 secure한 동네일 때, 그 주변 이웃에 다 믿을 수 있는 사람일 때, 그런 동네에 가 살고 싶어서 기를 쓰고 우리 한국 사람들 집을 사가지고 들어가지 않습니까? 믿을 수 있는 남편과 아내와 산다고 하는 것, 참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뼈저리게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. 음식도요, 믿을 수 있는 음식을 먹으려고 얼마나 우리를 애를 써요. 이게 중국제예요, 아니에요? 그럼 물어가면서 얼마나 애를 씁니까? 이제 비로소 제가 제 아내의 단점을 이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처음으로 선포하는데 갑자기 눈이 확 띄어지시네요. 관심들 많으세요? 단점 그러면. 제 아내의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. 저나 제 두 아이가 어려서부터 제 아내한테 별명을 붙여준 게 있는데 밥맛 떨어지게 하는 여인이에요. 입맛 떨어지게 하는 여인. 예를 들면 고등어를 잘 집에서 반찬을 만들어요. 잘하거든요, 생선 조림. 근데 고등어를 좀 맛있게 먹으려고 그러면 자꾸 옆에서 먹는 동안에 하여튼 열 번은 뭐라고 하냐면 고등어 많이 먹지 말아요. 수은이 많이 들어가 있대요. 입맛 딱 떨어져요. 그래서 어떤 땐 그러죠. 아니 그렇게 말릴 건 뭐하러 이렇게 만들어 놨냐고. 입맛 떨어지게 만들어요. 제 아들이 삼겹살을 뭐 젊은 사람들 다 좋아하니까 삼겹살 얼마나 잘 먹어요. 그 삼겹살 좀 먹을만 하려면 조금만 먹어라. 그거 많이 먹으면 병 걸린다. 콜레스테롤 핏줄이 줄어들어서 피가 다 막힌다. 제 아들이 한국말로도 어, 맛 떨어져. 어, 맛 떨어져.
요 며칠 전엔 드디어 제가 소원을 이루었습니다. 십칠 개월 된 제 손자 하람이를 데리고 마침 찬스가 있어서 저녁 시간에 집 앞에 있는 맥도날드 갔어요. 제가 미국 사람들이 또 한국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하는 거 보다가 제일 하고 싶었던 걸 그날 했어요. 손자를 앉혀놓고 프렌치 프라이에다가 케첩을 찍어가지고 입에다 넣어줬어요. 그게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. 아, 근데 이 녀석이 생전 처음 케첩에 프렌치 프라이를 집어넣더니 눈동자가 뿅 가더니 연속 케첩만 빠는 거예요. 얼마나 그 장면이 제가 행복하고 좋았는지. 그래서 집에 가서 그 얘기를 했더니 제 아내가 절 야단을 치면서 그 안 좋은 음식을 왜 그렇게 먹이냐고 기분 또 팍 상하게 만들었어요. 그런데 밥맛 떨어지긴 하지만 뭐 때문에 그러죠? 내 식구들을 믿음이 가는 음식을 먹여야 되겠다고 하는 한 주부의 간절한 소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믿을 수 있는 음식만 먹어야 되겠다고 하는 그 믿음에 대한 확신이죠. 사람도, 배우자도, 직장도, 동네도, 배우자, 음식도 다, 나라도 국가도 믿음이 있어야 우리의 삶이 복된 삶이 될 수 있는 것 틀림없어요. 그런데 이 땅이 오늘의 독립기념일을 맞은 이 미국 땅이 뒤로 밀리는 거 뭐죠? 이 나라가 이렇게 뒤로 밀린 법이 없었어요. 이 나라가 이렇게 망신을 살 만큼 세계에 주시를 당하는 적이 없었어요. 근데 그 미국의 문제가 되기 이전에 먼저 문제는 미국의 그 강하던 믿음이, 바이블 벨트를 자랑하던 이 미국 땅이 먼저 뒤로 믿음으로 밀리고 있는 것입니다. 믿음으로 밀리고 있어요. 미 의회 유명한 전통 중에 하나가 세계 각지에 인류를 이끌어가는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 방문을 하면 상하 양원 합동회의를 열고 그 연설을 듣는 전통이라고 합니다. 약 이십 년 전에 인도 캘카타에서 빈민들을 구제하며 일생을 살았던 테레사 수녀라고 하는 캐톨릭 신부 수녀 한 사람이 미국을 방문했다가 연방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연설할 기회를 주었습니다. 그 미국의 연방의회 연설은 연설을 다 듣고 나면 우레와 같이 박수가 터져나면서 상원의원들이 전부 standing ovation을 해가지고 열렬하게 존경을 표하는 것이 미 연방의 전통인데, 그날 테레사 수녀의 연설이 끝났을 때 아무도 일어선 사람이 없었습니다. 어떤 박수도 터져나오질 않았습니다. 그게 역사의 기록이 돼 있어요. 그런데 삼 분, 사 분이 지난 후에 그때야 비로소 전 연방 상원 하원이 전부 일어서고 온 미국이 뒤흔들리는 박수를 존경으로 표시했습니다. 왜 그런 줄 아십니까? 그 마지막 테레사 수녀의 스피치의 마지막 문장, 미국의 존경하는 상하의원 여러분들이요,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, 예수님이 가르치신 진리대로 섬길 줄 아는 사람만이 다스릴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. 그렇게 끝을 맺은 거예요. 섬길 줄 아는 사람만이 다스릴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. 그 말이 이십 년 전 미국의 상원 의원들의 마음을 찌르고 찌르는데 완전히 얼어붙을 만큼 찔렀어요. 감동을 줬어요. 너무 감동한 나머지 즉시 반응을 못 보이고 몇 분이 지난 후에 일어나서 온 천지가 진동하게 박수를 쳤다는 것이에요. 그것이 이 나라의 전통입니다. 근데 지금 만일 누가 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진리대로 그리고 섬길 줄 아는 사람만이 다스릴 수 있습니다. 아마 제가 보기엔 그때와는 너무 달라졌어요. 예수자 하나만 들려도 안 들으려고 귀를 틀어막는 상하의원들이 가득 차 있어요. 믿음이 몰락됐어요. 그리스도 십자가의 신앙이 뒤로 밀려났어요. 그랬더니 미국의 공의가 흔들리고 긍지가 땅에 떨어지고 정치 지도자들의 애국심마저도 흔들리고 있는 이 와중이 됐습니다. 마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 기억하시죠? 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, 믿음